안녕하십니까. 만화공인중개사의 저자 이용훈입니다. 오늘은 공인중개사 법령 및 중개실무 아, 문제풀이 이 강 시간으로서 십이 번부터 이십이 번 문제까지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십이 번 문제 시작하겠습니다. 십이 번 중개행위와 타 개념을 비교 설명한 것이다. 틀린 것은 일. 위임은 신뢰관계를 기초로 사물을 적극적으로 처리해야 하며 무상의 원칙이라. 그렇죠. 위임은 무상의 원칙입니다. 중개는 적극적으로 거래를 성가, 성사시킬 의무를 부담하지 않으며 유상, 자, 이거 몇 자입니다. 며 않으며 유상의 원칙이다. 그렇죠. 중개는 돈 받고 하는 겁니다. 물론 공짜로 해줄 수 있지만 예외적인 이유고 원칙을 얘기하는 겁니다. 맞습니다. 이. 고용은 결과에 무관하며 지시에 의한 노무의 제공으로 보수를 받으나 중개는 일의 완성을 조건으로 보수를 지급받는다. 그렇죠. 중개 완성을 해야죠. 거래를 성립시켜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맞습니다. 삼. 대리는 법률 행위로서 본인이 특정되어 있으나 중개는 사실 행위로서 불특정 다수의 의뢰인을 상대로 한다. 맞습니다. 사 번. 현상 광고는 반드시 광고 방법으로 청약하며 광고에서 정한, 자, 오타가 났네요. 광고에서 정한 행위의 완료가 있기 전에는 계약 성립이 불가능하나 중개는 광고에 의하지 않고도 청약을 할 수 있다. 광고에 의하고도 할 수도 있고 않고도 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맞습니다. 오. 도급은 일을 하도급 받는 거 생각하시면 됩니다. 수급인의 일의 완성 의무가 없지만 완성 의무가 있죠. 그리고 일을 완성했으면 하자 담보 책임을 집니다. 중개는 중개 완성 의무가 있다. 중개 완성을 해야 돈을 받는 거지, 중개 완성 안 하면 돈 안 받으면 됩니다. 그래서 중개 완성 의무가 있는 것은 아닙니다. 틀렸죠. 다 오고 하나만 X 틀린 것을 구하니까 십이 번은 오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십삼 번 문제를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삼. 다음은 부동산 중개의 종류를 설명한 것이다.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자, 틀린 거 고르라는 얘기입니다. 일. 민사중개는 상행위 외에 외의 행위, 부동산이나 혼인, 직업을 중개하며 개별법을 우선 적용받는다. 그렇죠. 부동산만 하더라도 공인중개사의 의무 및 부동산 거래신고에 관한 법률에 어, 우선 적용받습니다. 맞고요. 두 번째, 어, 일방적 중개는 일반 중개로도 합니다. 중개업자의 알선에 의해서 계약이 성립되어야만 의뢰인이 수수료를 지급할 의무가 생긴다. 맞습니다. 삼. 매개 중개란, 매, 매개 중개 그러면 바로 이 매개 가운데 서서 중개한다는 것을 말하고, 매개 중개를 참여 중개라고 합니다. 일반적으로 중개 그러면 매개 중에 바로 참여 중개를 말하고, 이 매개 중개라는 것은 거래 당사자 간의 거래 계약이 체결돼야만 중개가 완성되는 거고, 그 자료의 전시나 뭐 이렇게 정보 제공, 조언 같은 거 하는 것만으로 중개가 완성되는 건 지시중개 또는 전시중개, 알선이라고도 합니다. 자, 보겠습니다. 매개중개란 자료의 전시나 정보 제공 및 조언 등으로 중개가 완성되는 중개다. 요런 거는 바로 뭐라고 그랬죠? 지시중개 또는 전시중개, 뭐 알선 이렇게 표현하고, 매개중개는 참여중개입니다. 얘는 다른 걸 설명을 했기 때문에 틀렸습니다. 사 번 공인중개는 공인중개사법에 규정된 중개업자의 중개를 말한다. 그렇죠. 오 번 공동중개는 이 인 이상의 중개업자가 중개 완성에 참여하는 중개다. 그렇죠. 공동중개. 다 오고 하나만 X, 거리가 먼 것을 구하니까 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십사 번 문제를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사 번 지시중개와 참여중개에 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자, 지시중개는 전시중개라고도 합니다. 자료 전시나 정보 제공, 조언 등으로서 중개가 끝나는 거고, 참여중개는 매개중개 또는 중개라고 하는데 중개를 완성해야만 중개가 완성되는 겁니다. 일. 지시중개를 전시중개 또는 알선이라고도 하며, 지시중개는 자료의 전시나 정보 제공 및 조언 등으로 중개가 완성된다. 정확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 번 참여중개를 매개중개 또는 중개라고도 하며, 한 며입니다. 며. 죄송합니다. 오타가 나서. 참여중개는 거래 당사자 간 거래계약이 체결되어야만 중개가 완성된다. 맞습니다. 삼. 중개업자가 전시중개와 참여중개를 할 경우 동일한 물건에 대하여 전시수료나 중개수료 이중으로 받을 수 없다. 그렇죠. 둘 중에 하나만 받아야 됩니다. 사. 공인중개사법은 지시중개 중심으로 조문이 이루어졌다. 좀 이상하죠? 중개가 완성되라는 걸 중심으로 했기 때문에 지시중개가 아니라 참여중개 또는 매개중개 중심으로 조문이 이루어졌다 해야 맞습니다. 틀렸죠? 어, 부동산 거래의 지식이 많은 중개업인에게는 지시중개가 유리한 면이 많다. 그렇죠. 다 오고 하나만 해서 틀린 것을 고르니까 십사 번은 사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십오 번 문제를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오 번. 공인중개사 법령상 중개업자의 중개 대상이 될, 될 수 있는 권리 및 대상물로 틀린 항목이 들어있는 거를 뭐로 고르면, 자, 기업, 미등기 건물, 건물 미등기라 하더라도 중개할 수 있고, 개인의 공유수면 매립 토지, 개인이 갖고 있는 거니까 할 수 있고, 예고 등기가 설정되어 있는 토지, 예고 등기는 실체법상 어, 어, 어떤 권리가 있는 등기는 아닙니다. 예고할 뿐이지 소송에 걸려 있다고 역시 중개할 수 있습니다. 이거는 중개할 수 있는 걸로 맞는 거고요. 지상권, 예, 지상권 중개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법정 저당권은 중개할 수 없죠. 이거는 어, 이거 틀렸고요. 가등기 설정되어 있는 토지도 중개할 수 있습니다. 지금 무허가 건물 중개할 수 있습니다. 권리금 중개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권리금에 대한 규정은 없습니다. 질권 중개할 수 없죠. 동산이잖아요. 자, 리을 지상권 중개할 수 있고, 등기된 환매권, 환매권 그 이건 채권입니다. 환매권은 채권이지만 등기된 환매권도 부동산하고 관련이 돼 있기 때문에 이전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중개할 수 있습니다. 공장저당법에 따른 공장재단 중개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리을 다 맞습니다. 미음 법정지상권 등기할 수 없고 특허권 등기할 수 없습니다. 어, 특허권 같은 거는 일신전속적이라. 자, 접도구역에 포함된 사유지. 이거는 중개를 할 수 있는데 잘 중개가 물건이 안 들어오죠. 자, X. 법정지상권 때문에 확실히 안 됩니다. 자, 지금 틀린 항목을 고르는 거예요. 맞는 거 기역, 리을 이렇게 고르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런 건 틀리고 지금 디귿, 니은, 디귿, 미음을 고르라는 얘기죠. 자, 니은, 디귿, 미음 어디 있나요? 아, 삼 번 여기 있네요. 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십육 번 문제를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육 번 법정 중개대상물의 법적 성격에 대한 설명 중 거리가 먼 것은 일 번 중개업자의 고유한 전속 중개 대상물이 되므로 공인중개사법에서 말하는 무등록 중개업을 확정하는 기준이 된다. 그렇죠. 법정 중개 대상물을 공인 중개업자가 아닌 자가 만약에 무허가로 하게 되면 무등록 중개업이 되는 겁니다. 이 비록 법정 중개 대상물의 격식을 갖추더라도 사적 거래가 되지 않으면 중개 대상물이 될 수 없다. 그렇죠. 그 국유재산 잡종지 같은 것들 또는 경매 같은 경우 이런 건 중개 대상물이 될 수가 없습니다. 사적 거래가 사적 거래는 되는데 주-, 중개가 개입될 수 없고, 또 사적 거래를 할 수 없는 거, 토지 수용된 토지 같은 거 이런 건 개인이 거래할 수 없기 때문에 중개 대상물이 될 수 없는 겁니다. 맞습니다. 삼. 법정 중개 대상물 이외의 물건에 대해서는 다른 법령에 제한이 없는 경우 누구나 중개가 가능하다. 그렇죠. 법정 중개물 대상 이외의 물건에 대해서 어떤 법령에 제한이 없으면 중개할 수 있는 겁니다. 사 번. 법정 중개 대상물에는 공인중개사법에서 정한 두 종, 토건, 그렇죠. 토지, 건축물과 그 밖에 기타 그 토지, 건축물. 자, 토지 같은 경우는 토지와 그 정착물을 포함하고 건축물 역시 이 두 종을 말하고, 시행령에서 정한 삼 종, 입관공이죠. 임모, 광업재단, 공장재단. 자, 이 법에서 다 지정하는 것들입니다. 그 더하여 총 오 종이 있다. 맞고요. 오 번 법정 중개 대상물을 일반인이 중개를 하면 부등록 중개업자로 처벌받는다. 이 지문을 유심히 보여야 될 게, 중개를 업으로 하면, 업으로 하면 처벌받습니다. 그러나 우연히 중개할 수도 있어요. 그럴 땐 처벌 안 받습니다. 요게 틀린 겁니다. 정확히 봐서. 다 오고 하나만 했어. 거리가 먼 것이니까 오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십칠 번 문제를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칠 번. 다음 중 공시제도는 있으나, 즉 등기 등록을 할 수 있으나 중개 대상물이 아닌 것은, 자, 법적인 중개 대상물 여러분들 머릿속에 항상 자다가도 꼴떡 일어나서 외우고 토건, 입관공 이렇게 딱 적어 놓으세요. 이런 문제가 나오면. 자, 먼저 어업재단 해당 없죠. 광업재단 해당 있고요.
항만운송사업재단 해당 없고요. 공장재단, 광공 여기 해당이 되잖아요. 항공에 해당 없고 임모 해당 있고요. 그러면 아닌 걸 고르니까 이럴 때는 꼭 문제를 잘 봐야 돼요. 기역, 디귿, 미음. 즉 이 번을 고르라는 건데 꼭 긴 거 고르는 분들이 있습니다. 항상 문제를 유심히 보셔야 됩니다. 다음 십팔 번 공인중개사법에 의한 중개 대상물이 아닌 것은, 자, 토건 입광공, 자, 토지 맞죠? 건축물, 기타 토지의 정착물, 토건, 입, 광, 공, 어업권은 해당 없죠? 그러니까 에어컨 삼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십구 번 문제입니다. 십구 번 공인중개사 법령상 중개대상물이 아닌 것은, 자, 법정 중개대상물 토건 주선항을 생각하시면 되고 그 외의 것들을 찾으란 문제입니다. 일 번 신축 중인 건물로서 기붕, 지붕, 주벽이 이루어진 미등기 상태의 건물. 미등기 상태의 건물도 건물은 건물입니다. 해당되고요. 두 번째, 거래처, 신용, 영업상의 노하우 등 무형의 재산적 가치, 이건 해당이 안 되죠. 중개는 할 수 있지만 공인중개사 법령상의 법정 중개 대상물은 아닙니다. 삼. 토지에 부착된 수목의 집단으로서 소유권 보존 등기란 거, 임목에 해당이 되죠. 전형적인 해당됩니다. 사. 동호수가 특정되어 분양계획이 체결돼 아파트 분양권 중개할 수 있습니다. 오. 가압류된 부동산, 뭐 저당권 잡힌 부동산 다 중개할 수 있습니다. 다 오고 하나만 X 아닌 걸 고르니까 십구 번은 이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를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 번 공인중개사 법령상 중개대상물과 중개대상 권리. 자, 중개대상물과 중개대상 권리에 해당되는 것은 모두 몇 개인가? 일단 토건, 입광공은 머리에 두시고, 자, 광업재단 지금 해당되는 것을 고르는 겁니다. 모두 몇 개인가? 광업재단 해당되고, 미체불 광물 이건 국유로 하잖아요. 안 되고, 자, 지상권 권리죠. 저당권이나 지상권은 중개할 수 있습니다. 무주의 부동산 국유로 한다. 해당 없고, 선박 해당 없고, 분묘기지권 해당 없고, 가압류된 공장 가압류됐어도 어, 가압류된 어, 공장은 공장재단으로서 중개 가능합니다. 상속된 토지, 자, 상속 대상은 안 되지만 상속된 토지 가능합니다. 자, 특허권은 해당 없고요. 질권도 해당 없고, 토지 일부의 임대차 가능합니다. 토지 일부만 임대차하는 것도 중개 대상입니다. 그래서 기역, 디귿, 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다섯 개네요. 오, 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이십일 번 문제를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일 번 공인중개사 법령에 의한 중개 대상물로 볼 수 없는 것은, 일. 동호수가 특정되어 분양계약이 체결된 아파트 분양권. 이건 판례에서 인정을 해줍니다. 이거는 분양권이 될 수 있습니다. 중개대상물. 도로 예정지인 사유지. 현재는 사유지야. 다만 예정지인 거지 현재는 사유지. 중개할 수 있습니다. 아파트 입주권. 이건 아파트 입주권은 중개대상물이 아닙니다. 아직 그 법정 중개대상물이 아니라는 거예요. 왜? 건물이 아직 안 지어졌기 때문에. 그러나 동호수가 특정돼서 분양계약이 체결된 아파트 분양권은 미래의 건물로서 어, 법정 중개대상물이 됩니다. 사. 미등기 건물. 건물은 등기 있든 없든 다 해당이 되고, 오. 소유권 보존 등기란 수목 집단. 자, 임목법에 의해서 등기한 겁니다. 등록, 등기 등록을. 그러면 중개대상물이 됩니다. 자, 그러면 자, 아닌 걸 볼 수 없는 걸 고르는 거니까 바로 다 오고 하나 X, 이십일 번은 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이십이 번 문제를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이 번 중개 대상물에 대한 다음 설명 중 틀린 것은 일. 명인 방법을 갖춘 수목의 집단은 중개 대상물이 될 수 있으며 임목에 관한 법률에 의해 소유권 보존 등기가 된 수목의 집단은 중개 가능하다. 맞습니다. 두 번째, 분양계약이 체결되어 동호수가 지정된 분양권은 장래 건축 예정인 건축물이므로 독립한 중개대상물이 된다. 판례에서 인정하고 있습니다. 삼. 토지 정착물인 담장이나 축대 등은 토지의 부합 정도가 매우 강하여 명인 방법을 갖추었어도 독립한 부동산으로 간주되진 않는다. 그렇죠. 토지의 정착물이라 토지를 매매할 때 같이 가는 거지 그거만 따로 중개하지 않습니다. 맞는 설명이고요. 사. 명인 방법이란 수목의 집단이나 미분리 과시 등이 누구의 소유인지 제삼자가 명백히 알 수 있도록 공시하는 일체의 방법을 말한다. 일반적으로 시골에 가면 말뚝 같은 데 받거나 산 같은 경우는 이렇게 줄을 이렇게 끈을 묶어놓고 밑에 누구누구 거니 입산 금지 뭐 이렇게 쳐져 있으면 그거 다 명인 방법에 해당이 됩니다. 맞습니다. 오 번 상속 대상인 토지는 중개가 불가능하므로 상속된 토지 역시 중개 대상물이 아니다. 상속 대상은 중개 불가능 맞습니다. 그러나 상속됐어요. 이미 개인의 거잖아요. 그러면 중개 대상물 맞습니다. 중개 대상 중개할 수 있는 겁니다. 오 번이 틀렸네요. 다 동그라미 하나 X 문제 틀린 걸 고르니까 이십이 번은 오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공인중개사 법률 및 중개실무 문제풀이 이 강 시간이었고 십이 번부터 이십 번 문제까지 같이 풀어봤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강의 문제 푸시느라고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